보수와 진보가 다르다고요? 지역 갈등이 문제라고요? 스튜핏! 여러분, 이거 다 뻥인 거 아시죠? 문제는 강남입니다. 그렇게 자기 동네가 무섭고 싫으면은 강남에 있는 집 팔아야 되는데 절대 안 팔죠. 어, 집 나가기는 좋아해도 집 파는 건 싫어하는 정치인들을 다루겠습니다. 지지율 일 위와 이 위. 지금 어, 이낙연 총리와 황교안 전 총리, 지금은 자유한국당 대표 두 분이 종로에서 겨룰 거라고 해요. 종로 대첩. 근데 이분들 집이 강, 강남에 있잖아요.
음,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두 분 다 서초구에 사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은 서초가 강남구보다 더 좋아요.
음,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아주 사랑을 아주 많이 주는 교회에 그냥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그냥, 그냥 어차피 나오고 있는데 그 앞에 버스 정류장을 보면은 온열기와 함께 공기청정기가 있어요. 버스 매연 마실 때 마시지 말라고 제가 보고, 그래서 제가 사실 제가 그거를 집어보고 싶었어.
아, 강남은
<laughs> 우리 집에도 없어, 그거 사실은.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제가 사실은 그거 집어올까 하다가 만약에 제가 뭐 그거 집어왔다가 유튜버 공모 씨 <laughs> 정류장 저도 하면 제가 저희 방송을 그냥 닫을까 봐 서초구 버스 정류장에 공기청정기를 제가 못 들고 왔습니다.
<laughs> 예. 잘 하셨어요. <laughs> 그런 거, 그런 거 집어 들고 가시면 여기 방송에서 못 빼니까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음.
저희 협찬 좀 해주세요, 그거.
<laughs> 종로는 원래 이제 중진들이 가가지고 붙는 정치 일 번지의 이미지는 강했지만 그 중진들이 동시에 강남 지역민인 경우는 참 보기 드문 경우인 것 같아요.
그거 자체가 좀 기분이 나쁘죠. 왜냐? 우리나라는 소선거구제를 채택하고 있습니다. 소선거구제에서는 국회의원이 독립된 헌법기관 역할을 하기보다는 그 지역의 이해와 요구를 대변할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예요. 그건 결국 뭐냐? 종로구에, 종로구의 어느 곳이 힘들고 어느 곳이 개선할 점이 있는지는 종로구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분들이 잘 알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런데 사실은 이낙연 국무총리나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나 종로 기준으로 봤을 때는 외지인이에요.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정말 그렇게 종로가 좋으시면은 이낙연 총리, 황교안 대표 거기 서초구에 있는 강남에 있는 집 파시고 이사 오시면 되는데 어떻게 잠은 강남에서 계속 주무시면서 선거만 강, 선거만 종로에서 나오시려고 하, 하시는 게 제로서는 이것도 일종의 내로남불이 아닌가.
음. 음.
이것도 어떻게 보면 강도 낮은 내로남.
강남했네요. 어, 이분, 어, 이분들이 종로에서 강남하셨군요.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죠. 하나로 이분들이 실제로 이제 종로에서 하는 선거는 그 종로 대첩이라고 하기보다는 강남 대첩이죠.
어.
왜냐? 결국 강남 구민들이 종로구에 있는 지역구 국회의원 의석까지 가져간 거기 때문에.
종로에서 강남으로 바로 가는 뭐 순환도로 하나 뚫릴 수 있겠, 있겠네요. <laughs> 저희가 종로를 정치 일 번지라고 하는 거는 그야말로 정치적 타협의 산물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옛날에는 거물급이 비례 일 번, 그리고 이제 여성이 비례 일 번을 맡기 시작한 다음부터는 비례 이 번을 이렇게 맡았었는데, 그러면 막 제왕적 대표라고 내려오라고 많이 했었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또 영남이나 호남, 이른바 텃밭이라고 하는 그 지역구를 가면은 또 지역의 토호 세력이다.
음,
거기서 그렇게 쉽게 해서 민심을 어떻게 하냐 해서 또 끌어내렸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대세 투표 성향이 나오면서, 그러니까는 전체 투표가 이기는 그 표심에 따라서 움직이는 작은 선거구이면서 또 청와대나 경복궁이나 그런 게 그 안에 들어있는 지역적 상징 때문에 음.
종로가 정치 일 번지였다는 거는 정말 옛날 얘기입니다.
음.
여러분, 그 나라의 진정한 정치 일 번지는 젊은이들이 돈 생기면은 놀러 가는 곳이에요. 젊은이들이, 요즘 젊은이들이 돈 생기면은 종로 갑니까?
음.
안 가요? 강남역 가요. 그리고 자꾸만 종로가 험지 험지 하는데 종로가 진짜 험지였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때였냐? 김두한이 우미관 접수하고 이정재가 동대문 시장에서 발차기 할 때, 그때가 종로가 험했었지.
아, 아, 이거 험한, 험한, 진짜 험한지.
<laughs>
<laughs>
지금 진짜 험지는 어디냐? 버닝썬 있는 강남이 진짜 험지입니다. 저는 그래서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이를테면 버닝썬 앞에서 이낙연 총리와 황교안 대표가 둘이 차례로 유세했을 때 그게 정말 진짜 험지인 거죠. 여러분, 험지는 버닝썬인 데가 험지입니다.
그 버닝썬 개장 시간에 맞춰서 거기서 유세를 했을 때 누가 뭐 몇 명을 모을 것인가.
그렇죠.
<laughs> 어, 너무 험한데?
그래가지고 두 분 앞에서 각자 이낙연 총리께서는 힙합하시고 황교안 대표는 랩하시고, 그게 진짜 진정한 청년과의 소통 아니겠습니까?
네. 음. 십오 대 이명박 노무현 이 두 대통령이 거기를 지역구로 삼았다는 거.
이명박 전 대통령은 그때는 강남에 사셨을 거예요. 그런데 결국 이명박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그 나중에 종로로 이사를 왔고, 그리고 노무현 전 대통령은 실제로 종로 구민이셨습니다. 명륜동에 사셨어요.
그리고 사실 이렇게까지만 거기를 할 거는 없는 게 십오 대면은 벌써 몇 년 전이냐면 이십사 년 전이에요.
그렇죠. 십오 대면 그때는, 그때는 정말 종로가 우리나라의 일 번지 맞았습니다.
<laughs>
단적으로 그 당시는 삼성 본관이, 물론 그때는 중구입니다만은 강북 사대문 안에 있었을 때예요. 삼성 본관이 강남으로 이사 간 지가 언젠데.
저 지금 일 번지 나이트 얘기했거든요. <laughs> 그렇게 생각이.
<laughs> 그러니까 이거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사실은 강남을 정치 일 번지로 자꾸만 프레이밍 하는 데는 여의도 정치권의 책임도 크지만은 신문사, 특히 중앙일간지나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보도국의 높으신 분들, 이분들의 잘못이 큽니다. 왜? 이분들 어떤 분들이시냐? 이분들 종로 국일관에서 부킹 시도하시는 분들인데 지금 저, 지금의 젊은이들은 더 이상 종로 국일관에서 부킹 시도하지 않고 도산로에 있는 버닝썬에서 부킹 시도합니다. 여러분, 권력은 이미 국일관에서 버닝썬으로 넘어간 지 오래됐습니다.
근데 이제 집 있는 데서 나와라, 지역구 있는 지역 사는 지역구에서 나와라 이렇게 하면은 그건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는 좋아하지 않을까요? 어, 그래 나갈게 뭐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아, 제가 여기서 약간 집주인님을 전문 용어로 쿠사리를 놔도 되겠습니까?
음. 아, 뭐, 뭐, 뭐 틀린 말 했나?
아, 황교안 전 대표가 강남에서 강세를 보이리라는 것은 하나는 알고 두는 모르는 발상입니다.
어.
강남은 보수는 보수되 비박 보수를 선호합니다. 황교안 전 대표는 친박 보수예요.
음, 음, 아,
그러니까 황교안 전 대표는 사실 강남에서 인기 없습니다. 강남에서 인기가 있는 거는 유승민 전 대표인데, 근데 어떻게 보면 유승민 전 대표가 대, 어떻게 보면 유승민 전 대표 답답하세요.
아.
분명히 유승민을 부르는 데는 강남인데 왜 기를 쓰고 대구를 가실까 하는 분은 제가 참 답답한 부분입니다.
그런 거 보면은 그 강남이 보수 텃밭이라고 사실은 데이터가 말을 해주긴 하는데 공성지문도 쭉 보니까는 어 강남은 비박 보수 또는 친이계 어 요쪽이 득세를 했네요. 어 새로운 바, 발견인데요. 자, 그러면은 보수는 무조건 강남에서 이긴다라는 등식도 친박은 지금 안 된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친박 안 됩니다.
강남의 선호가 분명하다는 건데 그럼 강남에서 당선되는 후보의 조건 잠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강남에서 이기는 후보 누구입니까?
일단은 경제, 한마디로 돈 되는 느낌에 주는 후보들은 강남에서 강세를 보여왔습니다.
음, 이종구, 공성진 이분들은 경제학 교수 출신이시죠?
나름대로 경제통으로 자임하셨던 분들이었죠.
어. 아, 그리고 김종훈 이분이 그 에프티에이 많이 이제 참여정부 때 체결했었던 분이잖아요. 근데 또 새누리당으로 옮기셔서 출마했었죠, 아마. 어.
그리고 강남은 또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동네가 가오가 있지 하면서 거물이면 야당도 당선시켜 준 적이 있습니다.
음, 완전히 이렇게 중진, 중량감 있는 김동길이나 홍사덕.
한마디로 유명하면, 요즘 말로 셀리브리티면은 먹힙니다.
네. 먹히. 아, 셀럽.
셀리브리티, 그럼 셀럽 먹힙니다.
돈이 먹히고 셀럽이 먹히고.
그렇죠.
오, 그렇군요. 또 무슨 트렌드가 있을까요?
또 하나 있습니다. 신상이면 밀어준다.
신상?
참신하면은, 새로운 상품이면은.
음, 음. 아, 이게 이제 전연이 현상을 이렇게 좀 분석할 수 있는, 설명할 수 있는 그런 도구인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강남, 음, 설명이 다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런데 강남이 가끔씩은 정말 합리적인 선택을 하지 않고 극보수, 꼴보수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어떤 선택이냐?
음.
자유한국당이라면은 막대기를 꽂아놔도 뽑아준다 하는 그런 경우도 있는데, 사실 뭐 그 나름대로 뭐 그분이 강점은 있겠죠. 하지만은 당선된 분이 계십니다. 이은재 의원인데 제가 보니까 이분이 정말 막대기와 인연을 갖고 계세요.
아. <laughs>
뭐냐? 대한민국에서 막대기로 하는 운동이 있습니다. 겐세이라는 <laughs> 용어가 쓰이는 유일한 운동인데 여러분 뭔지 아시겠죠?
아.
겐세이 이은재 의원. <laughs> 막대기 아닙니까?
아, 이분 별명이 겐세, 아, 호가 겐세세요?
아, 그리고 보통 당구가 막대기로 하는 운동 아닙니까?
아, 몰랐네. 아.
진짜 막대기세요. <laughs>
예, 어, 어쨌든 이렇게 보니까는 친박 성향을 드러내고 있는 황교안 대표한테는 조금 아, 어려울 수도 있네요.
아이, 그런데 나름대로 뭐, 그런데 황교안 대표가 아무리 강남이 무섭다고 해도 아, 이은재 의원도 뽑아준 강남인데 도망가시면 하죠.
음. <laughs> 그렇지.
그리고 사실은 저는 이은재 의원에 대해서 방금 집주인님 말씀대로 악감정은 없고 저는 정말 이분 정말 정말 귀여우세요. 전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구태스러운데 귀엽다.
맞아요.
한마디로 구태 귀요미 라고 저는 오늘 불러드리고 싶습니다. 구태, 구태 귀요미 이은재 의원님.
<laughs> 네, 이은재 만세!
아!
강남에 오면은 또 다른 황교안, 강남에 맞는 다른 황교안의 모습을 볼 수도 있겠네요. 지금은 종로, 종로용이고.
아, 지금은 종로용도 아니고 지금은 친박용. 사실은 지금 황교안 대표가 현재 하고 있는 행태나 워딩이나 메시지를 보면은 대구에서 나가셔야 돼요.
음,
제가 보기엔 종로가 아니라 그렇게 보면 사실은 강남이 황교안을 선호한다?
음.
절대 아닙니다. 강남은, 지금의 강남은 나름대로 혁신과 변화를 추구하는,
저희가 다시 정리를 해보면 산업화 시대는 영남 대통령, 그리고 정권 교체가 돼서 민주화 시대에는 호남 대통령 또는 네, 호남의 지지를 기반으로 한 대통령이 탄생을 했다면은 지금 이 평수의 시대에는 단순한 머릿수보다는 정보력, 자본력, 기술, 기술력이 세상을 지배하는 이 시대는 영남도 호남도 아닌 강남 대통령.
그렇죠. 호남의 지지를 많이 받, 받았어야죠. 예. 의 시대입니다.
이렇게 요약이 되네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하나의 지금 제가 천기를 봤을 때는 제가 자주 오늘 천기누설이라는 말을 자주 썼습니다만은 강남 대통령의 시대가 열릴 때가 됐습니다.
음. 음. 음.
여러분, 저는 그래서 지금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강남을 먹으면은 한마디로 예전에는 부산에서 돌풍을 일으키거나 아니면 광주의 지지를 얻거나 했으면은 정권이 차지했었는데 지금 아닙니다.
음.
한마디로 강남을 먹는 자가 나라를 먹는 세상이 됐습니다. 여러분, 과감하게 강남에 도전하십시오. 왜냐? 강남에서 국회의원 되는 게 강남에 아파트 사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laughs> 어, 그러네요. <laughs> 자, 오늘은 그래도 강남에서 지하철과 버스로 연결이 돼 있는 종로로 간 두 분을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는 케이티엑스 타야 되는 대구 동을로 가겠다는 또 두 분의 집 나간 강남 정치인이 있습니다. 이분들의 다음, 다음 회차에 다루겠습니다. 지금까지 강남의 소리입니다. 어, 우리 이거 구독과 좋아요 늘면 저희 인강남 할 수 있는 거 맞죠?
인 강남 때까지 가자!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의 인강남을 도와줍니다.
맞습니다.